김건희 진짜 얼굴 두껍고 뻔뻔해요. 자, 이 상황에서도 사과를 못하겠다라고 버티고 있습니다. 내가 왜 사과를 하느냐? 이 사과도 끝날 것 같으냐? 쪽문을 열어주면 대문이 큰 열린다. 이걸 열어주면 특검도 받아야 된다. 내가 사과를 하면 국힘당 너희 우리 그 당에 유리할 것 같으냐? 민주당이 공격하는 거 보지 않았느냐? 예전에도 내가 사과 한번 했는데 결국에 지지율 폭락하더라, 국힘당에. 내가 사과를 해서 이 사태가 해결되면은 백 번이고 하겠다. 하지만 그렇지 않더라. 계속해서 나를 공격할 것이고 결국에는 특검을 받으라는 얘기 아니냐. 또 일부 보도에 의하면은 국힘당에서 공식적으로 어 사과를 요구를 하면은 사과하겠다라는 표현도 있는 것 같고, 이것도 뻔뻔한 짓이죠. 지가 뇌물 받아놓고 왜 국힘당을 자꾸 끌어들입니까? 지 일은 지 일이고 국힘, 국힘당은 국힘당 일이죠. 또 한 가지, 대통령이 대신 사과를 하려고 냈었죠. 의견 표명을 하려고 냈었죠. 케이비에스를 통해서 신년 그 기자회견을 안 했으니까 간담회 방식으로, 간담회 방식으로 진짜 쫄보죠. <laughs> 얼마나 자신이 없으면 특정 언론사 한 개만 정해놓고 간담회 형식으로 합니까? 근데 그것조차도 캔슬이 됐답니다. 취소가 됐답니다. 그것조차도 의견 표명조차도 하기 싫다, 싫다는 거야. 껄끄러운 거야. 불편한 거야. 잘못한 게 너무 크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떳떳하면 나서겠죠. 왜 이걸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윤석열과 김건희의 지금 태도가 그렇습니다. 얼마나 뻔뻔합니까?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이 디올백 명품 수수 주가 조작 이 관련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다 빅뉴스가 됐어요. 지금 영국의 로이터, 미국의 뭐 타임즈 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포함해서 이게 미국과 영국, 뭐 프랑스, 이태리 다 큰 데서 그 대국들 선진국에서 다 다루니까 지금 말레이시아, 태국, 뭐 베트남, <laughs> 중국, 대만은 말할 것도 없고 중국, 대만은 하루 종일 씹는데요. 케이블 티비에서 특히 대만은 하루 종일 김건희 방송만 한다는 거야, 계속. 이게 화제니까 얼마나 빅뉴스예요. 진짜 세계적으로 창피한 거야. 세계적으로 그냥 이름 날렸어요, 김건희 때문에. 대한민국 얼마나 창피한 일이야. 대한민국 영부인이 뒤에 숨어서 명품, 명품백을 뇌물, 뇌물로 뒤로 살살 받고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줄 세워놓고. 얼마나 창피한 짓거리입니까? 이렇게 두꺼운, 낯두꺼운 짓을 해놓고 숨어서 가만히 나타나지 않고 지인들한테 텔레그램 보내가지고 어? 뭐라고 그랬어요? 지인들한테. 나는 희생자래, 희생자. 몰카 피해자고 희생자래. 가해자들이 먼저, 먼저 사과를 하면은 내가 사과를 할 수 있대. 지인들한테 텔레그램을 김건희가 그렇게 보냈다는 거잖아요. 얼마나 진짜 뻔뻔스럽습니까?
후한무치한 거죠. 그 함정 수사도 인정이 된다고 하잖아요. 어, 기회 제공형은 인정되는, 이거 기회 제공형이거든요. 함정, 함정 취재도 인정이 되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특히 권력자에 대한 취, 취재는 다른 접근, 방, 접근 방법이 없기, 없기 때문에 이거는 합법이다 하잖아요. 다 세계적으로 인정되고 다 통용되는 방법이라니까요. 이걸 자꾸 이상한 쪽으로 몰고 가면 안 되죠. 김건희가 나긴 난 여자예요. 진짜 난 여자잖아요. 보면은 대한민국의 이슈를 다 우선 다 빨아들이고 있어요. 모든 이슈를 김건희가 한 명이 지금 우리 오천만 명이 다 집중하고 있는 거야. 모든 이슈를 블랙홀처럼 다 본인한테 집중해 놓은 할 수 있는 그 능력 대단한 거죠. 그 엄청난 능, 능력 아니에요? 진짜 뛰어난 정치인이죠. 어떤 정치인도 이렇게 모든 이슈를 다 빨아들여서 자신한테 집중시킬 수 있는 정치인은 없죠. 그런데 진짜 심장이 터져서 죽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 지구가 자신을 가슴을 막 누르는 것 같을 것 같아요. 어? 근데 특, 김건희 특검법, 도이치모터스 특검법이 지금 통과돼가지고 거부권을 행사했지만은 재의결을 앞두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이 지만 다 쳐다보고 있잖아요. 지금은 전 세계가 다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 압박의 강도를 어떻게 버텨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지구가 나의 가슴을 막 누르는 것 같잖아요. 정말로 대단한 여자 아니에요? 이걸 이긴다? 쉽지 않죠. 전 세계가 다 알았어요. 이제 전 세계 다니기도 창피할 거야. 이제 얼굴, 얼굴, 그, 얼굴 이제 낯짝 까고, 어, 전 세계 여행 다니기도 지금 창피할 거예요. 얼마나 창피한 짓이에요. 기존에 우울증이 있다고 지가 이제 실토했었는데 우울증도 도질 것 같아요. 우울증도 도지고 뭐 체중도 삼십 킬로그램대 나가고 뭐 서정욱 변호사가 얘기했잖아요. 밥도 한 끼, 한, 한 끼 먹고 식음을 전폐하고 막 우울증 걸려가지고 그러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뒤로는 아직도, 어, 지금 그 윤석열, 한동훈, 그 김건희 셋이 싸우는 거 보면은 아직도 뒤에서 어, 계속해서 어, 작전을 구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런 워딩 있잖아요. 당신 왜 멍청하게 뒤통수만 맞고 다니느냐 한동훈한테. 얘기할 사람 누가 있어요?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 없잖아요. 추정된 사람 김건희밖에 더 있어요. 윤석열이가 직접 언론에 대고 했다니까요. 어. 왜, 뒤, 무식하고 멍청하고 왜 뒤통수 맞고 다니냐고. 당신, 어? 어? 그 얘기를 지금 오픈한 거잖아요. 당신은 그 표현은 없어도 그렇게 추정이 되는 거잖아요. 와이프 아니면 그 얘기할 사람 누가 있어요? 김건희 아니면은. 대통령한테 그 얘기 아무도 못하죠. 그거 봐서는 음, 지금 한동훈과의 싸움에서도 어, 김건희가 전면에 숨어 있지만은 전면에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지금 한가하게 뇌물수수 의혹, 뭐 김 도이치모터스 특검 이십삼억 수익 본 거 이런 거 가지고 다툴 때가 아니에요. 사실은 경제가 폭망이고 힘, 너무 힘들잖아요. 작년에 경제 성장률 일 점 오 퍼센트밖에 못했대요. 지금 경제들 다 이 서민들이 장사도 안 되고 월급도 줄어들고 집값은 높지. 지금 너무 살기 힘들다는 거야. 애도 안 낳지. 그러니까 너무 지금 다 아우성을 쳐요. 아우성 죽겠다고 죽겠다고 아우성을 친다고. 그런데 대통령 부부가 저러고 있으니까 이거 도저히 더 이상은 진행이 안 됩니다.
국민을 더 이상 고통스럽게 하면 안 돼. 이제 끝내야 됩니다. 이거. 대통령 한 명 잘못 뽑아, 뽑아놓으니까 나라가 이제 개판이 됐어요. 완전히 개판이 됐어요. 일 년 반 동안 거의 뭐 이 년 가까이, 일 년 반, 일 년 한 육 개월 됐네요. 육, 칠 개월 됐는데. 예. 완전히 후진국이 됐어요. 후진국. 전 세계 후진국이라고 지금 광고하고 다니는 거잖아요. 선진국에서 후진국 갑자기 나라로 떨어져 버렸어요. 이거 창피해서 어떡합니까? 예. 국민 고통스러워서 어떻게 해요? 매일매일 고통 속에 제발 우리 윤석열 대통령 퇴진할 수 있도록, 물러날 수 있도록, 탄핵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국민들이 다 기도하고 있어요. 많은 국민들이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국민들이 기도하고 있다고요. 윤석열의 지지율은 계속해서 추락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한동훈이 조금 올라가고 있고 국힘당도 완전히 꼬라 곤두박질 치고 있는 거죠. 민주당은 올라가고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결국에 제가 예측컨대 김건희 특검법은 이렇게 통과되든 저렇게 통과되든 통과됩니다. 통과 안 되면은 사월 십일 국회의원 선거 끝나면 다시 발의돼서 통과될 겁니다. 그게 김건희의 운명. 김, 김건희의 운명은 마리 앙투아네트, 뭐 김경률 회계사가 얘기했잖아요. 정말로 제가 봐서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일진이 안 좋습니다. 굉장히 비참한 말로가 될 것 같아요. 결국에 결국에 특검을 받고 감옥에 갈 걸로 저는 예측을 해봅니다. 죄가 너무 많아요, 보면. 윤석열도 마찬가지죠. 진짜 대통령이 되고 싶어서 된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가족들의 부인의 범죄를 은폐하고 자신의 형사처벌을 면하기 위해서 아마도 대통령이 된 것 같아요. 본인이 뭐 녹취록에서 본인이 깠잖아요. 본인의 곤궁한 심경을 예전에 윤석열 녹취록 있잖아요. 국힘 관계자 지지자와 통화 녹취록이 까진 게 있거든요. 거기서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나는 대통령이 관심 없다. 민주당 집권만 막으면 된다. 민주당이 나를, 나와 내 가족을 자꾸 처벌하려고 한다. 수사하려고 한다. 이것만 막, 막겠다라는 심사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정말로 비참한 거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런 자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나라가 사단이 나는 거야. 이꼴 사단이 나는 거야. 여러분은 그 김건희와 윤석열의 운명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비였습니다.